역대급 가격을 공개하며 예상을 뛰어넘는 관심을 받았던 트랙스 크로스오버. 최근 트랙스 열풍을 이을 그 모델의 풀 체인지가 공개되었는데요. 국내에서도 드디어 포착이 되었다고 하네요. 디자인이며 크기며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이 모델, 국내에도 역시나 출시되리라 예상되는데요.
좋은 가격으로 출시된다면 스포티지, 투싼은 물론 쏘렌토까지 잡겠는데?
과연 어떤 차이고 가격과 디자인, 출시 일정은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사노바입니다. 최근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르상쉐 삼인방, 그중 쉐보레는 트랙스, 트레일블레이저에 이어 다양한 신차들로 연타석 홈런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 모델들이 대기 중인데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아무래도 이쿼녹스? EV 모델도 좋지만 찐 이쿼녹스가 기대된다고.
그렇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쿼녹스 풀체인지를 기다리셨었는데요. 최근에 국내에서 포착되었다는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사실상 쉐보레의 간판 SUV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쿼녹스, 이천사 년 지엠에이 unibody 플랫폼을 기반으로 탄생한 이쿼녹스는 이천이십일 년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된 지 삼 년 만에 사 세대 완전 변경 모델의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국내 출시 일정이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준중형 SUV 모델의 수요가 많은 국내 시장이기에 이쿼녹스 역시 충분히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뭔가 현기차 모델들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것을 보면 가성비를 필두로 트랙스를 흥행시킨 쉐보레에 더욱 기대감이 커지는데요. 이번 모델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왔을까요? 사 세대 이쿼녹스는 삼 세대와 비교해 많은 점들이 달라졌는데요. 먼저 차체 크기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전 세대와 같이 지엠 디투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전장 사천육백오십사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삼 밀리미터, 전고 천칠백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 이천칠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삼 세대 대비 이 열 legroom이 이십삼 밀리미터, shoulder room이 십이 밀리미터 증가하여 보다 편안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경쟁 차량인 스포티지보다는 약간 더 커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준중형 모델임에도 중형 에스유브이인 쏘렌토, 싼타페와도 견줄 수 있을 만한 경쟁력을 지닌 것 같은데요. 물론 한 위급 차량들과 경쟁하려면 가격과 상품성이 정말 중요하겠지만 말이죠. 또한 최근 물이 올라있는 쉐보레의 디자인 실력, 이 점 때문에도 많은 분들이 이번 신형 이쿼녹스를 기대하고 계시죠. 그러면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이쿼녹스 풀체인지, 기본 모델인 엘티 trim과 스포티한 알에스 trim과 오프로드 중심의 액티브 trim을 제공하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우선 전면부 디자인을 함께 보실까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확실히 트랙스나 트레일블레이저 형제 차량이 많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트랙스를 키워놓은 듯한 모습인데요. 그럼에도 깜찍한 트랙스와는 달리 뭔가 듬직한 포스가 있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dual port 그릴인데요. 이전 모델이 그물망 형태의 무난한 디자인을 선보였다면 이번에는 보다 스포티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더욱 날카로운 주간 주행등과 분할형 헤드램프가 돋보이는데요. 트랙스와 트래버스를 섞은 듯한 모습이죠. 기존에 없던 두터운 skid plate는 스포티한 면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역시 볼륨감 있는 늠름한 휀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아래 블랙 cladding이 하단부를 감싸며 전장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중간 그릴 부분은 trim에 따라 다른데요. 액티브 모델은 강직한 육각형 패턴이 들어갔고 알에스 trim은 여기에 라인들이 더해졌습니다. 엘티는 약간 심심한 느낌인데요. 네 개의 분리형 라인들이 클래식한 맛을 보여주죠.
확실히 최근 쉐보레의 디자인 감각이 물이 올라와 있는걸.
측면부는 심플한 캐릭터 라인과 상어 지느러미 형태의 C-pillar가 눈에 띄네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후면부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확실히 트랙스에 더 가까운 디자인인데요. 최근 쉐보레의 전기차 라인업이 생각나네요. 현행 디자인이 Y자 형태로 부드러운 모습이라면 신형 이쿼녹스는 블레이저 이브이가 떠오르는 발톱 형태의 rear lamp가 달려있습니다. 가니쉬 역시 마름모꼴 형태로 이전 대비 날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두터우면서도 높은 지상고를 가진 무광 범퍼는 오프로드에서도 거침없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게 되네요. 신형 이쿼녹스 트렁크 용량은 기본 팔백사십오 리터이고 이 열 folding 시 천칠백구십구 리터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알에스 trim과 액티브 trim을 비교하면 이런 모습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마음에 드시나요? 이번에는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 올드한 현행 모델들 대비해서 큰 변화가 있는데요. 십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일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로 넓어진 공간감을 제공하며 트렌드에 걸맞게 column식 기어 레버 등이 배치되었죠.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경고, 전방 보행자 긴급 제동 등 최신 에이다스가 이쿼녹스의 안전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함께 일 열 열선 시트, 열선 steering wheel 등 편의성도 강화되었죠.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호환되는데요. 구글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앱 내비게이션 등을 모두 음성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pass-through hold가 탑재되어 전자제품, 음료 등 다양한 물건을 놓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현행 모델에서 부족했던 수납 기능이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함께 카메라 빌트인, 블랙박스 후방 차량 경보 등 각종 내외관 옵션과 상단 roof rack과 선루프 등의 편의 장비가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도 든든한 국밥 같은 가성비 모델이면 정말 좋겠구만.
Powertrain은 일 점 오 리터 사기통 가솔린 터보 단일 엔진이 제공되는데요. 무단 변속기와 조합돼 최고 출력 백칠십오 마력, 최대 토크 이십오 점 사 킬로그램 퍼 미터를 발휘합니다. 전륜 구동은 기본이고 사륜은 옵션입니다. 가격은 현행 모델 기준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엘에스 기본 트림이 삼천백사만 원인데요. 동일한 세그먼트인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높긴 하나 이제는 큰 차이가 안 나죠. 이 역시 미국 출시가인 이만 칠천구백구십오 달러, 한화로 삼천육백구만 원보다 오백만 원가량 낮게 출시된 가격이긴 했었습니다. 트랙스와 동일한 가성비 전략을 구사했던 지난 삼 세대였었죠. 같은 쉐보레 모델이지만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는 국내 생산인데 반해 이쿼녹스는 해외에서 생산되어 들어오는 수입차이기 때문에 삼천 초반대로 내려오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드네요. 그럼에도 최근 대대적으로 한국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쉐보레 신형 모델이니만큼 가격 역시 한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쿼녹스 풀체인지는 오월부터 멕시코 지엠 공장에서 생산되는데요. 이, 삼 분기 중 미국, 중국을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렇기에 국내 출시가 된다면 빨라도 내년 초에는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시 한번 국내 시장에서 쉐보레 신드롬을 불러일으킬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가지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